태평양 무인도 생존기 일 편 파도에 휩쓸려. 태평양 이름은 평화롭다지만 내게는 폭력적이었다. 엔진이 고장난 고깃배는 쓰레기처럼 밀려다니다가 어느 순간 난 모래 위에 얼굴을 박고 있었다. 살아있다는 건 증명되지 않은 행운이었다. 물은 짜고 태양은 무례했다. 섬은 말이 없었다. 나는 그제야 침묵과 친구가 되기로 했다. 이 편 바다에서 구한 생. 식수는 없었다. 마실 수 있는 물은 하늘뿐이었다. 그날은 기적처럼 비가 내렸다. 코코넛 나무 아래 우산처럼 펼친 나뭇잎 위로 떨어지는 빗방울을 입에 넣었다. 바다는 줄 게 없다. 그러나 가끔 썩지 않은 해조류 하나쯤은 건져다 준다. 그걸 씹으며 살아야 했다. 살아있다는 건 씹을 것이 있다는 것이다. 삼 편 첫 불, 첫 눈물. 대나무에 칼자국을 내어 마른 섬유를 끌어냈다. 조약돌 두 개를 서로 갈아 마차를 냈다. 불은 생기지 않았지만 눈물은 났다. 셋째 날 유리에 반사된 햇빛으로 마침내 불씨가 생겼다. 타들어가는 나뭇가지보다 타들어가는 외로움이 더 무서웠다. 불은 따뜻했지만 말은 없었다. 사 편 고립된 날의 요리법. 바다 게 소금물에 헹궈 대나무통에 넣고 불에 굽는다. 코코넛 젤리를 반찬 삼아 먹는다. 바다 냄새와 나무 탄 냄새가 섞인 식사는 이 땅의 어떤 만찬보다 절실했다. 요리는 생존이다. 음식은 삶의 형식이다. 고립된 날에도 식탁은 만들어야 했다. 나를 위해서. 오 편 해가 두 번 졌을 때. 밤은 길었다. 밤이 또 왔다. 그리고 또 왔다. 짐승은 보이지 않았지만 고요함이 짐승보다 무서웠다. 해가 뜨지 않을까 두려웠다. 그러나 태양은 변함없이 돌아왔다. 내가 아무리 망가지더라도 해는 제 갈 길을 간다. 그게 나를 미치지 않게 했다. 육 편 섬의 법칙. 섬은 모든 것을 숨긴다. 물고기는 썰물에 나오고 뿌리는 흙 밑에 숨고 바람은 물, 말을 삼킨다. 나는 섬의 법칙을 익혔다. 많이 움직이지 마라. 빨리 기대지 마라. 생존에는 서두름이 없다. 생존은 기다림이다. 칠 편 나와의 대화. 이 섬에서 제일 많이 들은 목소리는 내 목소리였다. 말 안 하면 미친다. 말 많이 해도 미친다. 나는 나와 협상했다. 과거는 떠나보내고 현재는 끌어안고 미래는 애써 외면했다. 섬은 거울이다. 자기를 마주하지 않으면 자기를 먹힌다.
팔 편 무인도 떡볶이. 말도 안 되지만 진짜 만들었다. 갈아놓은 고구마 뿌리에 코코넛 기름, 바닷물로 간한 해조류, 그 위에 잘게 부순 불가사리 조각을 넣었다. 말하자면 떡볶이다. 정신이 멀쩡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. 그러나 그것은 섬에서 내가 요리사였다는 증거였다. 미각이 아니라 의지가 만든 음식이었다. 구 편 조난자의 패션. 옷은 다 찢어졌다. 나는 바나나잎으로 반바지를 만들었고 해초를 실처럼 엮어 허리끈을 만들었다. 거울은 없지만 내가 멋지다고 생각했다. 살아있는 것보다 더 멋진 게 어디 있겠는가. 조난자의 패션은 생존이라는 단어로 충분했다. 십 편 섬은 날 기억할까. 나는 이 섬에 나를 묻었다. 울분도 눈물도 웃음도 그 이 섬은 그것들을 기억할까. 어쩌면 이곳은 나를 전혀 기억하지 못할 것이다. 하지만 나는 안다. 내가 여기 있었고 살아냈고 썩지 않았다. 그것이면 충분하다.